네, 반갑습니다. 칠월 십일 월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어, 시장이 일단 지지선은 확보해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음, 아직 수급 동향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계속적으로 매도가 나오는 모습이긴 한데, 그래도 시장이 어느 정도 더 빠지진 않겠어라는 어떤 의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죠. 자, 상승 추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상승 추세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clears throat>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강한 지지에 부딪힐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형태의 모습들이 현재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에 따라서 대형주들이 대체적으로 강보합세를 보이고 있고요. 어, 코스닥 시장은 상대적으로 변동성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스피 쪽의 대형주들이 강하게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코스닥 쪽에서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같은 종목군들이 또 강하게 붙어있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중소형주들이 몰려있는 코스닥 시장은 변동성이 좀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종합지수 상황 보시면 양봉입니다. 아침에 좀 떨어지긴 했었는데 바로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자, 지금 분봉 상황 살펴보시면은요, 아침 시점에서 변동이 약간 있었죠. 어, 변동성이 약간 있었고, 그, 이제 지난 주말 시점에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제 저점을 좀 잡아준 모습이었고요. 그게 이게 연결돼서 움직이는 그 모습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올라가지는 아직 못했지만은 그래도 분위기는 잘 잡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어, 지난 주말에 말씀드렸던 이천오백삼십오 포인트, 그 자리가 지금 현재 나타나는 모습이거든요. 요 자리를 넘어서게 된다라면 그래도 한숨 돌릴 수 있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더 이어갈 수 있는지 여부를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뭐 전차군단도 오늘은 잘 움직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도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분위기들은 일단 주도주를 중심으로 한 어떤 지지선 확보 <clears throat> 이런 쪽에 주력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현재로서는 뭐 크게 문제는 없지 않겠나 생각되는 모습이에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때요? 뭐 코스닥은 약간 변동성이 좀 있죠. 지금 보시면 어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잘 올라가는데 코스닥은 아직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 이거는 대형주의 쏠림 현상이 좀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clears throat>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생각하면서 가시면 되겠고요. 음, 아침에 매수 포인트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 워낙 많이 내렸던 시점에서 움직이는 모습이라서 오늘 매수를 갖다 그냥 바로 진행하시는 것보다도 조금 시간을 두고 지켜보시는 게 좀 어떻게 하나 생각되긴 합니다. 오후에 들어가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아침에 들어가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오후에 더 많이 오를 수 있다라면 아침부터 매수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음, 상승폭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많이 올라봤자 네, 일, 이 퍼센트대 그 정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뭔가 대단한 어떤 반등을 기대하면서 접근하기는 조금 어렵겠죠. 대신에 오늘 상승 종목은 제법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수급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급 동향 보시면 별 움직임이 없어요. 그냥 뭐 매도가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지켜보는 관점이죠. 대신에 금융투자 쪽 매도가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면서 네, 시장의 부담감이 좀 줄어든 모습이죠. 특히 대형주 쪽으로의 매수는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금융투자가 매도를 멈춘 것만으로도 시장이 올라설 수 있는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시황에서 설명드렸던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금융투자가 이제 매수를 시작하는 그 단계가 됐을 경우에 주가가 반등하는 포인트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투자의 어떤 차익 매도가 다 쏟아지고 나면 그 이후에 이제 반등이 나갈 수 있는 모습이 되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증권사에서 그 이번 주 전망을요, 어, 사천구백, 어, 이천, 네, 이천사백구십에서 그 다음에 이천육백십 포인트 정도까지 잡았어요. 즉 아래쪽 지지는 굉장히 가깝고요. 위쪽 저항은 굉장히 멀리 잡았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주가가 변동성을 보일 수 있더라도 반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버리게 된다라면 의미는 어떻게 볼 수 있겠어요? 어, 금융투자가 매수로 들어갈 수 있다. 왜냐면 증권사를 금융투자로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나갈 수 있는 모습이 좀 되겠습니다. 자, 상대적으로 근데 코스닥 쪽에서 매도가 좀 많은 편이에요. <clears throat> 더 확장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일단은 천삼백억, 그 다음에 기관 쪽에서도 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더라면 이 부분은 약간의 부담감은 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정도 물량이 나왔더라면 아마도 중소형주 쪽에 매도 물량이 좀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대체적으로 좀 많이 양호해졌습니다. 삼성전자 플러스로 전환됐네요. 칠만 원대 다시 회복하는 모습이고요. 저는 조금 더 기다려서 아래쪽에 사고 싶은 생각이긴 한데 위쪽 라인 때 여기를 지지선을 보겠다. 그러면은 뭐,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내려가면 더 좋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음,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안 내려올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보는 것이 유리할 것 같다 생각돼서 아직은 매수를 접근하지 않는다 보시면 되겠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십일만 원대 또는 그보다 아래쪽 공략이 좋은데 어, 위쪽 라인은 지금 뭐 매수하기는 좀 껄끄러운 상태죠. 그래서 어, 매수도 아니고 매도도 아닌 어정쩡한 상태로 홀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자동차 쪽은 보합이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이 조금 올라가면서 분위기 잘 잡고 있죠. 이차전지 쪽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모비스가 아침에 마이너스였는데 플러스로 바로 전환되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오늘 뭐 삼성생명도 많이 올랐고요. 두산에너빌리티, 현대중공업, 조선주 잘 가요. 그리고 한국전력, 엘지도 오늘 잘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삼성화재 역시도 오늘 분위기 좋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대형주 쪽 움직임들 전부 다 이제 플러스 나와 있고요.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상승세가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뒤섞여 있어요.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막 올라가는 모습이긴 한데 얘는 제한적인 부분이 있을 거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음, 뭐 지금 현재로서는 삼십만 원대 고점 또는 아래쪽 이십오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전환사채 물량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코프로는 오늘 백만 원 찍고, 네, 찍고 나면 약간 실망, 실망감은 아니겠지만 뭐랄까요, 이제 좀 이탈에 대한 어떤 부분 좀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 상승에 좀 제한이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외에 뭐 제이와이피 엔터니, 뭐 포스코 디엑스, 뭐 대체적으로 다 프로등등하죠. 올라간 종목이 별로 없어요. 오늘 에스엠은 플러스가 나왔지만 올라간 종목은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쪽으로만 집중되어 있는 모습이고, 또 뭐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아까 마이너스에서 좀 올라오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되겠죠. 네, 그런 모습들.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면 전부 다 프로등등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코스피 쪽으로 더 자금이 쏠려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물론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은 중소형주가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 시점에서는 코스피 쪽 대형주들의 움직임들이 훨씬 더 강하게 잘 보여주는 모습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 봤고요. 오늘 등락 현황 한번 살펴볼게요. 비등비등하네요. 코스피가 사백칠십 개 상승이고요. 어, 사백십육 개가 하락입니다. 어, 저는 오늘 상승 종목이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그렇진 않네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둘 다 비슷해요. 칠백 개 정도에 칠백칠십칠 개가 하락입니다. 칠백이십 개 상승, 칠백칠십 개 하락. 비슷비슷합니다. 이게 오후에 어떻게 바뀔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어, 저는 포트 내 종목군들이 더 빨간색이 많아서 오늘은, 음, 빨간색이 더 우세하구나 <laughs> 생각했는데 그거는 아니었네요. 네, 그건 아니었어요. 네, 아무튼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상승 하락률 한번 살펴볼게요. 자, 상승 쪽 보시면 와이즈버디, 플레이디 이런 종목들이 오늘 상한가 들어가 있는데 워낙 시총이 작았던 종목이라 우리가 생각할 건 없을 것 같고, 삼부토건이 또 계속 올라가죠. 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신원종합개발도 올라가고요. 이제 중소형 건설주도 움직임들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덴티스, 디와이디, 비투엔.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 시총이 좀 작아요. 어, 시총 작은 종목들 별로라고 했잖아요. 아니, 별로라는 게 아니라 변동성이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중소형주 쪽으로는 매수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네, 좀 보수적으로 잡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뭐 그런 정도고요. 오늘 중외제약이 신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좀 많이 떨어져 있네요. 다시 좀 반납하는 모습이 좀 진행되어 있고요. 음, 그런 정도입니다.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은 느낌이죠. 네, 그런 부분들이고요. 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일단 열아홉 개 정도 잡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상승 포인트는 이 점 사육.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점 사육 포인트 정도면은, 어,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 정도. 그러니까 뭐 종목들의 움직임도 어느 정도는, 네, 좀 상승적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락줄 살펴볼게요. 오늘 많이 떨어진 것들은 얘네들 정리매매 기간이어서 뭐 난리인데 얘네들 제외하고 나면 특별히 떨어진 거 별로 없죠? 넥스트 칩이 좀 많이 빠진 모습인데요. 얘는 뭔가 악재가 있나 보다. 그죠? 네, 갑자기 저렇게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은 유상증자인가요? 이것도? 네, 뭘까요? 뭐 특별한 게 없는데?
그죠? 뭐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그냥 단순한 차익 실현일 수도 있겠네요. 근데 뭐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급하게 빠졌을까? 이런 건 보통 재료가 있는 마련인데, 네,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 주가 하락이 좀 이것도 크게 나왔네요. 티에프이. 변동성이 이제 좀 커요. 네, 크게 나오는 것들이 변동성이 좀 크고요. 마녀공장도 이제 점점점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그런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하락 포인트 볼게요. 음, 가만있어 봐. 메디톡스도 야, 이게 또 이렇게 많이 빠진다고? 네. 메디톡스 이제는 괜찮아요. 뭐 이런 뉴스 기사가 얼마 전에 있었던 것 같았는데, 어, 전혀 괜찮지 않아 보이네요. <laughs> 네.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오늘 하이브도 좀 많이 빠지네요. 육 퍼센트대. 약간 조정 들어가는 모습이죠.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좀 단단한데요. 자, 하락 포인트가 화승 엔터프라이즈가 이 퍼센트대 하락입니다. 상승 쪽이 조금 더 우세하기는 합니다만은 하락 포인트도 만만치 않아요. 영 점 사 정도이기 때문에 오늘은 네, 보합 수준 유지하는 계좌가 나왔으면 뭐 적당하다 보여집니다. 근데 오늘 계좌 상황으로 봐서는 한 일, 이 퍼센트 정도는 계좌가 올라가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거는 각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중소형주를 얼마만큼 비중을 많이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기도 하고요. 종목의 포지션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좀 이제 회복해서 수혜를 많이 볼 것인가 아닌가가 좀 달라지기도 하겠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고요. 자, 월급 종목 잠깐 보시면은요, 휠라홀딩스, 음, 제가 살려는 가격대, 네, 전 세 시에 살 거거든요. 그 가격대 잘 유지되고 있네요. 좋습니다. 자, 비츠로테크도 여러분들이 아까 막 올라가서 제가 뭐라고 좀 했다고 또 이렇게 낮춰주시는 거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후에 매수자 생각인데 뭐 크게 문제는 없고요. 네, 분위기는 크게 다르지 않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괜찮아 보이네요. 네. 그 다음에 오늘 월급 종목 쪽에서 엘에스가 지금 팔만 사천 원. 이거 뭐죠? 뭐 뭔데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거 수익률이 지금 저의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여러분들은 더 많이 나왔겠네요. 네. 일단 뭐 계속 더 보세요. 올라가고 있는데 뭐 중간에 뭐 할 거 없겠죠? 괜찮아 보이죠? 그 다음에 씨제이, CGV 오늘 반등 좀 나오는데 좀 더 봐야 돼요. 일단은, 어, 과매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오는데 이게 만원대는 회복할 수 있겠지만 그 위쪽으로 올라가는 모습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일단은 유상증자 기준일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이십육 일까지는 일단 뭔가를 만들어야 되니까 주가를 좀 올려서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까지는 올려놔줘야지 그래도 얘네들이 원하는 유상증자는 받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 부분이고요. GS건설도 오늘은 반등 포인트 좀 나오고 있는데 여전히 이런 것들은 좀 지켜봐야 됩니다. 많이 떨어진 것들은 반등 나올 때까지 좀 지켜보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자, 매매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쪽은요, 현대일렉트릭, 삼성생명, 현대건설 이런 쪽으로 매수가 들어가 있고요. 인프라코어, 기계건설 쪽이네요, 대부분이. 네. 특별하게 매수가 많이 들어온 부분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포스코홀딩스, 삼성전자도 매도가 좀 있고요. 마녀공장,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얘네들은 뭐 계속 팔아치우는군요. 네, 이렇게 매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쪽은 기관 쪽 매도는 계속 나오고 있다. 외국인도 볼게요. 하이닉스 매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엔지니어링, 삼성생명 등등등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자동차, 건설, 기계, 뭐 조선 이런 쪽으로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매도는 일관적이에요. 계속 나옵니다. 에코프로를 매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백만 원 제시해놓고서 일단은 팔아먹는 모습이긴 합니다. 매도 규모가 제법 많은 편이에요.
포스코 홀딩스 매도 있고요. 하이, 하이브 매도 같이 나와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있었고요. 음, 가만있어 보자. 매매 동향이 어디 갔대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있고, 그 다음에 엘지화학도 오늘 매도, 그 다음에 금양이 최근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있었는데, 금양에 대한 부분들이 직전 고점대 또 다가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매도를 치고 있습니다. 얘도 왜 올라가는지 이거 참 <laughs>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죠. 네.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이런 것들. 네. 이차전지 쪽은 일단 매도가 계속 집중되고 있어요. 그런 모습을 보시면 되겠고, 삼성전자는 오늘 매도가 좀 나왔는데 크게 물량적인 부분이 부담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개입하지 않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차전지 매도, 그 다음에 다른 쪽 매수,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물량적인 측면이 이 이차전지 쪽 매도가 훨씬 많은 편이고요. 다른 쪽에서 받아주는 움직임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뭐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쪽 종목을 많이 갖고 계시면은 오늘은 약간 변수적인 부담감을 좀 느끼실 것 같다 생각이 좀 드네요. 자동차가 그래도 그나마 강세 흐름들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같다 판단되니까 그런 쪽 보시고, 반도체도 살살 살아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 오늘 시장은 일단 저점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저점을 여기서 많이 올라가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은 저점을 잡아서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추가 상승이 나타나면서 이 최종적으로 이천오백오십이나 이천오백육십 정도를 뛰어넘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간의 그 골든 크로스를 이천육백 포인트 아래쪽에서 만들어주게 되면 생각했던 대로 움직이는 것이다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뭐 주식 걱정, 예, 종목 걱정 별로 할 거 없이 그냥 여유 있게 대응들 하셔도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저는 마감 보고 마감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도 쭉 이대로 지켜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 문제 없으니까요. 여유 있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